좋은 디그고요.
그림 같은 디그에 이어서 백토스 오픈볼 득점 나경복.
나경복 득점.
자, 때려줘야죠.
이 공격
알렉스! 자, 공격 보세요. 찬스볼 하승호 중앙으로 팝니다.
아, 네.
첫 득점이 자, 장지원 올라렸고 다시 리그 바쁜 이상훈.
어, 장지원. 우리카드의 공격 알렉스 성공. 그리고 나경복 연속 득점.
득점.
나꾸준이 돌아왔습니다.
삼 대 영의 완승, 이 위를 확정짓고 팔 연승을 만드는 우리카드입니다.
네, 박수석의 리시브. 정석이 백어택 막혔어요.
자,
이번에는 최석기가 정확하게 따라갔습니다. 서브컷 좋았어요. 서브 득점.
어, 예.
세터 알렉스입니다. 성공. 우리카드가 창단 이래 처음으로 챔피언에 진출합니다.